안녕하세요, 카이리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GTA 온라인이 아니고 GTA5 스토리 모드에서 초반에 빠르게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소개해볼까 하는데요. 아시다시피 GTA5 스토리 모드는 돈 관련 치트가 없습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조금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자, 그래도 초반에 빠르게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소개를 해볼까 하는데요. 이를 위해서 새로운 세이브 파일을 준비를 했습니다. 지금 보시면 아시다시피 처음에 프롤로그 임무하고 그리고 처음에 자동으로 진행이 되는 차량 압류 임무, 이것만 마친 상태고요. 자, 해서 캐릭터도 프랭클린이고, 다만 지금 우측 상단에 보시면은 계좌에 50만 달러가 있는 이유는 제가 게임을 예약 구매를 했기 때문에 그 예약 구매 보상으로 있는 것 뿐이고요. 뭐 다른 건 차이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해저에 있는 돈가방을 한번 건지러 가볼 건데요. 그 해당 돈가방 같은 경우에 반복적으로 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25,000달러씩 계속 벌 수가 있는데, 이를 위해서는 일단 좀 이동을 해야 되니까 차량을 준비를 해주셔야 되고요. 지금 프랭클린 집에서부터 어떻게 이동을 하셔야 되는지까지 한번 설명을 쭉 드리자면요. 프랭클린의 집 위치를 기준으로 서쪽에 보시면 이처럼 놀이공원이 하나 있습니다. 놀이공원 아이콘이 이처럼 보이시죠? 자, 이쪽이 프랭클린의 집이고 서쪽에서 조금 더 위쪽이긴 한데, 자, 이쪽에다가 목표 지점을 이렇게 찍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뭐 이렇게 해서 내비게이션을 따라가셔도 되는데, 아니면 뭐 길 잘 찾으신다면은 그냥 길 찾아가셔도 되고요. 아니면 제가 영상으로 어떻게 저기까지 가는지 일단 보여드릴 거니까요. 그걸 보고 가셔도 됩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이쪽으로 이렇게 목표 지점을 찍어 놓고 프랭클린 집 기준으로 일단 쭉 직진을 해주시다가 앞에 철길이 나오면은 여기서 오른쪽으로 꺾어주시면 됩니다. 자, 오른쪽으로 꺾어주신 다음에 쭉 직진을 하신 다음에, 자, 여기선 다시 왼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자, 왼쪽으로 꺾어주신 이후에는, 자, 이처럼 자연스럽게 길을 타고 쭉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동하실 때 주의하실 부분이라면은 사람을 치거나 뭐 사람을 때리거나 그리고 바깥에 총격 등을 가하거나 뭐 등등의 이유로 수배가 걸리지 않게 조심하셔야 됩니다. 수배가 걸리면 이제 이후에 돈가방 획득하는 과정에서 상당히 귀찮아지거든요. 경찰들이 추격을 하니까요. 자, 해서 쭉 오셨으면 옆에 공사장이 보이면은 여기서 이 위즐뉴스 건물 쪽 보이시면 이쪽에서 왼쪽으로 틀어주시고요. 앞으로 쭉 직진을 해주시고 앞에 보이는 공원을 질러서 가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질러서 가실 때 역시나 사람을 치거나 하지 않도록 조심해서 가시고, 자, 이렇게 오셨으면은 이제 이쪽 왼쪽에 급격하게 내려가는 경사가 보일 겁니다. 자, 이쪽으로 내려가시면 되고요. 이쪽 길을 타고 쭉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이동하는 과정에서 경찰의 수배가 붙지 않도록 주의하시면서 오셔야 되고요. 만약에 경찰의 수배가 붙었다면은 이제 이후에 탑승할 제트스키를 탑승하시기 전에, 아니면 최소한 돈가방을 획득하러 가기 전에 수배를 해제하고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처럼 이제 해변으로 진입을 하셨으면은 이제 해변 저 앞에 놀이공원이 보일 거고요. 놀이공원 아래쪽에 뭔가 깃발 같은 게 보일 겁니다. 자, 해변에 있는 이 깃발 쪽으로 와보시면은 이제 제트스키와 보트가 있는데, 보트는 경우에 따라서 스폰되지 않는 경우도 있는데 제트스키는 거의 항상 스폰이 되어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이 제트스키를 타고 이제 돈가방이 있는 위치로 이동을 할 겁니다. 자, 제트스키에 탑승하셨다면 이제 돈가방이 있는 위치로 이동을 하셔야 되는데, 해당 위치의 경우에는 이 위쪽에 보시면은 여기 흐릿한 길로 이처럼 90도 꺾인 길이 있습니다. 여기 기준으로 최대한 줌 아웃을 해주시고 왼쪽으로 하셔서 지금 이 가운데 있는 십자 흰색 오른쪽 끝부분이 해당 위치쯤에 닿게 해놓으시고 여기를 찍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해당 위치 그 수중, 지하가 아니고 수중이죠. 해당 수중에 이제 돈가방이 있는데 해당 위치로 이동을 해주시면 되고, 다시금 말씀드리지만은 경찰의 수배가 붙어 있으면 지금 이 단계에서는 최소한 수배를 해제를 하고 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해당 돈가방을 획득하실 때 만약에 프랭클린으로 돈가방을 획득을 하셨다면은 마이클과 트레버로는 해당 위치에 있는 돈가방을 획득할 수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다른 위치를 활용을 하셔야겠죠. 그리고 해당 위치가 지금 25,000달러로 가장 비싼 돈가방이기 때문에요. 처음에 프랭클린으로 돈이 좀 많이 부족하시다면 프랭클린으로 도전을 하시고, 마이클과 트레버 같은 경우에 다른 위치에 있는 조금 더 저렴한 돈가방 활용하시거나 아니면 임무를 쭉 진행하시다 보면 자연스럽게 돈이 모이거든요. 그래서 그걸 이용하시거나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해서 이처럼 이제 waypoint 찍어 놓은 곳에 거의 다 왔는데, 자, 해서 이제 도착해서 이제 위치를 한번 살펴보자면요. 자, 지금 이제 도착을 했고요. 자, 주변을 둘러보자면 대충 이런 위치입니다. 자, 혹시 모르면은 다시 맵을 열어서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자, 대충 이 위치에서 이처럼 물로 뛰어드신 다음에 잠수를 해주시면 바로 이 아래에 뭔가 수중 플랫폼 같은 게 보입니다. 그리고 지금 뚜껑이 열려있는 곳이 보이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뭔가 네모나게 서류 가방 같은 게 깜빡거립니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걸 획득하시면 25,000달러가 지금 획득이 되고요. 이게 그런데 일회성으로 획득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반복해서 얻으실 수 있습니다. 자, 수면으로 올라오셨으면 캐릭터 휴대전화에서 빠른 저장 메뉴를 이용해서 이처럼 한번 저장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저장한 세이브 파일을 불러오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해당 위치에 도착을 했는데 잠수해보니까 돈가방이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이 경우에는 다른 캐릭터로 획득을 하신 게 아니라면은 이처럼 빠른 저장하고 다시 불러오게 하시면은 다시 돈가방이 나오니까요. 그래서 그 방법으로 다시 스폰을 시키시면 되고요. 이러한 숨겨진 돈가방의 경우에는 해당 위치를 포함해서 총 11개의 돈가방이 해저에 숨겨져 있습니다. 그런데 해당 위치만 25,000달러를 획득하실 수 있고요. 나머지 위치는 조금 더 적은 금액을 획득하게 됩니다. 그래서 해당 위치들도 필요하시다면은 제가 추가로 나중에 올려드릴 거고요. 그런데 일단 처음에 프랭클린으로만 빠르게 돈을 버실 거면 해당 위치로 오시면 됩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돈가방 획득하는 걸 보여드리고, 앞서 설명드렸던 해당 돈가방이 있는 위치에 왔는데 돈가방이 없는 경우 다시 스폰시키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자, 일단 먼저 보시면은 지금 총 3번을 획득을 했고, 지금 계좌를 보시면은 75,000달러가 올라간 걸 확인하실 수 있죠. 자, 그리고 돈가방이 나오지 않는 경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자면요. 지금 보시는 위치는 7,500달러 상당의 돈가방을 획득할 수 있는 위치인데요. 지금 이처럼 스폰이 되지 않았습니다. 자, 그럼 수면으로 올라와서 빠른 저장을 해주시고 해당 저장 파일을 다시 불러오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로딩 부분은 빠르게 재생해서 넘어갈 거고요. 자, 해서 이처럼 다시 로딩이 끝나고 나서 해당 위치에 잠수를 해보시면요. 자, 이처럼 다시 가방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걸 획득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돈가방이 해저에 있다 보니까 캐릭터 폐활량 관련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폐활량 문제로 캐릭터가 익사하면 어떻게 되는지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그렇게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가장 가까운 병원에서 깨어나고 소량의 금액은 잃게 되지만 획득하는 금액이 많다 보니까 그렇게까지 크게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걸 역으로 이용해서 타고 가셨던 보트나 제트스키 등이 조류에 떠밀려서 너무 멀리 갔을 때, 그래서 그걸 가지러 가기도 힘들고 어떻게든 육상까지 헤엄쳐서 되돌아와야 될 때, 요럴 때는 이 방법을 오히려 역으로 이용을 하시면 편하게 되돌아올 수 있겠죠. 자, 이렇게 GTA5 스토리 모드에서 초반부터 빠르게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나중에 좀 더 진행을 하면은 돈 벌 수 있는 방법이 상당히 많아집니다. 그리고 스토리 임무만 쭉 진행을 하셔도 제법 여유가 생기니까요. 이 방법 이외에도 그런 방법도 있으니까요. 그냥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해서 어떻게 그래도 도움이 되실 것 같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그리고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해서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이상 카이리였습니다.